삼십 년차 신경과 의사가 알려주는 다리에서 오는 뇌경색 전조 신호 일곱 가지. 다섯 번째, 가만히 있으려고 해도 나도 모르게 다리가 자꾸 달달 떨린다면 단순한 관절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그럼 무슨 신호일까요? 먼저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뇌가 보내는 긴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피로로 인한 떨림은 쉬면 사라집니다. 하지만 뇌혈관 문제로 인한 떨림은 원치 않아도 반복되고 지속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뇌는 우리 몸의 지휘자입니다. 뇌혈관이 좁아지면 멈춰라, 움직여라 하는 신호가 불안정해져 다리가 멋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단순한 관절 문제가 아닙니다. 다리 떨림이 반복되고 지속된다면 신경학적 검진을 받아보세요. 떨림은 뇌의 지휘봉이 불안정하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단순한 관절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조 증상을 체크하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